상쾌하지만 또 자극적인 느낌이 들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얘는 약간 추천도 아니고 비추천템도 아닌데 저랑은 잘 맞지 않았던 제품이라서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블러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헤어 제품 중에 추천하는 아이템과 비추천하는 아이템으로 나뉘어서 한번 리뷰를 해볼 거예요. 어떤 걸 구매할지 고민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달리프의 클로렐라 베러루트 쿨링 스프레이인데요. 이제 날이 점점 더워질수록 두피에 열이 오르기 쉽고 두피에 열이 올랐을 때 각종 트러블이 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쿨링 스프레이를 뿌려줘서 진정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몇 가지를 사용을 해봤는데 이 제품이 가장 좋았고요. 저는 특히 여름에 집에 많이 있는데 집에서 편집을 하다 보면은 두피에 열이 오르는 게 느껴져요. 근데 두피가 머리카락에 가려져 있는 부위다 보니까 에어컨 바람이나 선풍기 바람으로 해소되지 않는 그런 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뿌려주면은 두피의 열이 낮춰지니까 좀 몸 전체가 시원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상쾌하고요. 상쾌하지만 또 자극적인 느낌이 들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분사력이 좋은 편이어서 딱 원하는 부위에 뿌릴 수 있는 제품이라서 저는 이 제품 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얘가 단점이 향이 좀 진한 편이에요. 근데 이런 스프레이 타입들이 대부분이 향이 진하긴 하더라고요. 되게 좋은 향이 나지만 좀 진해가지고 조금만 더 은은한 향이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 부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서 여기 두피 쿨링 스프레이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샴푸 하나 추천드리면 닥터포헤어의 피토 프레시 샴푸인데요. 케이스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 두피 샴푸인데요. 특히 여름에 두피가 엄청 예민해지고 열도 오르면서 쉽게 머리가 떡지기 쉬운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름에는 두피 샴푸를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인데 저는 특히 두피에 열이 오르면서 되게 예민해지는 타입이라서 트러블이 자주 생기더라고요. 두피에 트러블 생기면 되게 아픈 거 아시죠? 날이 슬슬 더워지기 시작을 하면서 트러블이 이제 올라오려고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좀 만족스러운 부분이 많았던 제품인데 우선 첫 번째로 좋았던 점은 일단 향이 시원한 시트러스 허브 향이 나요. 그래서 사용을 했을 때 좀 시원한 느낌이 있고 이 제품 자체에서 쿨링감이 은은하게 또 느껴져서 사용을 했을 때 좀 더 개운하면서 상쾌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두피 샴푸 중에 거품이 안 나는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찝찝한 제품이 많은데 얘는 일단 거품이 잘 나서 되게 좋았고요. 한번 펌핑한 양으로 두피 전체를 씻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이런 세정력이 좋은 샴푸 같은 경우가 좀 자극적인 제품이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개운하지만 또 자극적인 느낌이 들지 않았는데 식물 유래 성분이 94%인 약산성 지성 샴푸여서 좀 더 덜 자극적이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해요. 그리고 더 좋았던 점은 저는 두피는 또 예민하고 모발은 또 되게 건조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두피 샴푸 사용하면 항상 머리가 푸석푸석하고 되게 건조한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런 점이 없어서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모발이 건조하신 분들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샴푸여서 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두피가 예민하신 분들 그리고 두피 샴푸 찾으셨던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모레모의 워터 트리트먼트 미라클 10인데 얘는 약간 추천도 아니고 비추천템도 아닌데 일단 사용감 자체가 되게 좋아요. 워터 트리트먼트이기 때문에 머리에 빨리 흡수되고 또 씻었을 때 잔여감이 없어서 되게 좋은데 가장 중요한 머릿결 개선에는 별로 효과를 못 본 제품이어서 저한테는 좀 안 맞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모발이 되게 두꺼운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워터 트리트먼트 같은 가벼운 제품을 사용하면은 그렇게 효과를 많이 못 보더라고요. 역시 저는 밤타입 트리트먼트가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저보다는 좀 모발이 가느신 분들이 좀 사용을 했을 때 좋을 것 같고 저처럼 모발이 두꺼우신 분들은 약간 좀 사용감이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클로란의 망고 버터 샴푸인데요. 제가 모발이 되게 건조한 편이에요. 그래서 특히 겨울에 찬바람 맞으면은 되게 푸석푸석해지고 건조하다 보니까 머리가 방방 뜨는데 이제 그럴 때는 헤어 오일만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샴푸도 이제 보습감을 좀 채워주는 제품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얘가 좀 건조 모발용이라서 구매를 했는데 일단 찐 망고가 들어간 듯한 그런 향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사용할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고 또 약산성 샴푸라 되게 자극적인 느낌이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머릿결 개선에는 크게 효과를 못 본 제품이고요. 오히려 머릿결이 개선된다는 느낌보다는 좀 더 뻣뻣해지는 느낌? 더 뻣뻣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두피가 좀 빨리 기름지는 느낌이라서 저한테는 잘 안 맞았고 그래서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추천템인데 헤어플러스의 단백질 본드 워터 에센스예요. 이것도 아까 샴푸랑 마찬가지로 머리가 너무 건조해서 이 제품이 좋다고 하길래 구매를 했고요. 되게 영양감이 넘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번 사용을 했을 때 머리가 되게 차분해지면서 윤기가 흐르게 만들어주는 그런 에센스예요. 이름 자체가 단백질 본드잖아요. 그래서 젖은 머리에 뿌리고 말려주면은 진짜 사용하기 전이랑 후랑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진짜 한겨울에 정말 잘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저처럼 모발이 되게 건조하시거나 극손상모이신 분들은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제형이 살짝 무거운 느낌이 있어서 지금 같은 여름보다는 가을, 겨울에 좀 더 사용하기 좋은 제형 같아요. 아무튼 머릿결 개선에는 되게 효과를 많이 봤었는데 얘가 스프레이 타입이잖아요. 근데 분사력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되게 거칠게 나오는 느낌? 그래서 그 부분이 살짝 아쉬웠고요. 얘가 처음에는 잠근 장치가 돼서 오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생각보다 힘을 엄청 많이 줘야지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개선이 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한여름에도 헤어 오일을 사용을 하거든요. 겨울에는 3번 정도 나눠서 사용을 했다면 여름에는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꼭 사용을 해주는 편인데, 그중에서 이 어너브 실크 오일 에센스를 추천드리고 싶고, 제가 원래는 모로칸 오일을 잘 사용을 했어요. 근데 그게 용량 대비 가격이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다른 제품을 사용을 해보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얘가 후기가 좋은 편이어서 사용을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모로칸 오일이랑 되게 비슷한 제형인데 모로칸 오일이 좀 더 무겁더라고요. 이 어너브 에센스는 좀 더 가벼워요. 그리고 끈적임이 없는 그런 제형이고 영양감을 채워주면서 머리가 좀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헤어 에센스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어너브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영양감은 주지만 이렇게 좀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없어서 저랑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건조하신 모발이신 분들에게 이 에센스 추천드려요. 그리고 미장센 세럼인데 미장센의 퍼펙트 워터리 세럼이에요. 이것도 비추천템인데 미장센 세럼 라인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제 리뉴얼돼서 나온 제품이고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기존의 오리지널 세럼보다는 가벼운 제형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제 생각보다도 더 가벼워가지고 저한테는 좀 영양감이 부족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건 좀 제 선택 미스였던 것 같고요. 이 제품도 저보다 좀 모발이 얇으신 분들 그리고 가벼운 제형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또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일 거예요. 아, 근데 얘가 진짜 아쉬운 게 향도 되게 기분 좋은 시트러스 향이 나고 진짜 가볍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정말 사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 저랑은 잘 맞지 않았던 제품이라서 다음에는 오리지널 세럼을 사용을 해보려고요. 네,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판매하고 있는 헤어 제품들 리뷰해봤는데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날씨 점점 더워지는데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